뭐야, 카카오고요. 티맵. 오케이, 큐.
확인. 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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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락.
예, 다시 보시겠습니다. 지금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대 놓고 맨 왼쪽에서 콜을 부르는 겁니다. 그리고 콜을 다 수락을 해요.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콜을 수락을 했습니다. 누가 받는지, 어디로 승낙이 떨어지는지요.
확인.
네.
오케이.
예, 받아주세요. 받아줘.
기사님 제일.
콜 뜨는 게 4개가 먼저 떴고 2개가 조금 늦게 떴고, 여기서부터 순서대로 쭉 받았으면 카카오 같았으면 얘한테 콜이 떨어졌죠. 근데 얘는 얘가 떨어졌어요. 세 번째로 받은 게. 이유는 카카오 콜 알고리즘은 역방향은 우선 제외시킵니다. 역방향을 왜 제외시키는가 하면 버스 전용 차로가 유턴되는 데가 별로 없습니다. 방향 잡아오려면요, 역방향이면 굉장히 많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 콜은 역방향에 있는 거는 조금 제외를 시킵니다. 그리고 정방향에 우선권을 줍니다. 그래야지 빨리 도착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받은 사람한테 주는 게 아니고 콜을 부른 사람한테 제일 빨리 올 수 있는 차에 줍니다. 그게 티맵입니다. 약간 틀립니다, 이 알고리즘이요. 그래서 카카오는 나한테 떴을 때는 나한테 기회를 준 거예요. 거의 독점적으로. 내가 우선권이 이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카카오는 떴을 때 수락을 누르면 콜이 나한테 올 확률이 높아요. 그러나 티맵은 떠도 누르면 나한테 올 확률이 굉장히 없어요. 동시에 여러 사람한테 기회를 줬기 때문에 그 중에 알고리즘이 최적을 찾아냅니다. 그러니까 내 의지와 별로 상관이 없이 어쨌든 이게 합리적일 수도 있으나 굉장히 기사 입장에서는 답답합니다. 쓸데없이 콜만 뜨고 나한테 콜이 안 떨어지니까 <laughs> 승질나죠. 자꾸 밀리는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기사한테는 별로 안 좋고 손님한테는 좋고. 근데 티맵은 전체 콜의 5%도 차지를 안 하고 있습니다. 전체 콜의 95% 이상은 카카오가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오늘 쭉 카카오 택시로 콜 받는 요령, 그리고 스마트폰을 제가 이제 우리 동료들 이렇게 교육시켜드리고 하다 보면 한 4시간 프로그램입니다. 이게 스마트폰 사용 방법. 컴퓨터를 쓸 줄 아는 분은 2시간만 설명을 드리면 돼요. 스마트폰에 대한 관리 전체적인. 근데 컴퓨터를 전혀 안 써봤다. 이분은 4시간 교육. 질문 답변이 4시간. 그래서 8시간 교육이 필요합니다. 근데 오늘 최대한도로 스마트폰하고 콜하고 연결된 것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거기서 벗어나.